십일월 십이일 두 번째 장미전쟁 프리시즌 시작을 하도록 하죠. 지금 삼 분 전이고요. 야, 이거 왜, 왜 다 안 보여? 이씨. 자, 장미전쟁 용병 배치 솔라레 순위수. 좋아, 됐다. 자동 이동이 된다고 하거든요. 여기서 어떻게 나오려나? 오, 이렇게. 오, 좋아 좋아 좋아. 용사 시작됨 시작됨. 아, 이걸 타도 되는구나. 일단 좀 지금 타도 되나? 어, 타도 되네. 어, 나 코끼리 탈까? 아니, 아니야. 타보고 싶지만 다음 기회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 쭉쭉쭉 따라가서 집결 안 해주는데 잠깐만 잡읍시다. 자, 가봅시다. 오, 이렇게. 오, 내 위치 여기고, 그럼 여기 이렇게 가면 되는 건가? 자, 이거 보시면 되는 거죠. 일단 처음에는. 어, 종족이 다른데? 이건 종족 표시가 이거는 공성인데? 오케이.
콜라돈다 있다.
성소를 점령.
제칠 성소 공격, 제칠 성소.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안 부시고 칠 정도 가야겠다.
성소를 점령했습니다.
샤이가 방샤 있네.
성소를 점령했습니다.
잡았고. 아!
오딜리타 진영 지휘관 전술이 발동됩니다.
란이구나. 오! 우와! 부활. 이거 어떻게, 어떻게 부활해? 아, 이십, 삼십육 초 뒤에. 우와, 이거 이쁘다. 음, 죽은 위치 표시되고 관전 모드 이에스씨 누르면은, 아, 이렇게. 이거 그냥 빠른 부활 눌러야겠는데? 뭐야, 이거 어떻게 눌러? 왜 안 돼? 뭐야?
오딜리타 진영 지휘관 전술이 발동됩니다.
뭐야? 왜 부활 버튼이 없어?
오딜리타 진영 지휘관 전술이 발동됩니다.
부활.
성소를 점령했습니다.
아, 이렇게? 아, 성서를 눌러야 되는구나. 칠성소 가야겠다. 말은, 어, 말 같이 나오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딜리타 진영 지휘관 전술이 발동됩니다.
오, 오, 전차.
오딜리타 진영 지휘관 전술이 발동됩니다.
야, 이거 전차 뭐야? 야, 길막 개쩌네 이거 진짜. 일부러 세워놓은 것 같은데? 길막 하려고? 아, 이렇게 길막 용도로 이렇게.
제단의 힘이 사라졌습니다. 오딜리타 진영 지휘관 전술이 발동됩니다.
음. 야, 씨, 렉 봐봐, 씨. 야, 코끼리 세다. 야, 코끼리 세다. 그렇지. 라인이. 오, 야, 씨, 렉 봐, 씨. 나 이거 사양 낮춰야겠는데? 다 받고. 야, 씨, 끊겨, 끊겨. 나 이거 죽으면은 높음으로 바꿔야겠다. 이 코끼리 죽일 수 있지 않나? 피 다네.
성소를 점령했습니다.
얘가 밀고 들어가, 들어갈 거야, 그냥. 음, 그냥 밀고 들어가야 돼.
오성소? <laughs> 아, 코끼리 졸라, 아, 코끼리 재밌겠다 이거. 코끼리 이거 귀여운데? 이거 우리가 차지한 거 아니야? 아니네. 아, 이거 어떻게, 어떻게 차지하냐 다시? 오성소 지원. 오성소. 오성소. 아, 여기?
카마실비아 진영의 지휘관 전술이 발동됩니다.
어, 이거 근데 말 어떻게 찾냐? 아, 야, 이거 코끼리 위치 나오니까 좋다. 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나, 오케이, 오케이. 빨리 가줘. 출발해, 출발해. 출발하자. 야, 이거 말 둠 없나, 둠? 아, 이게 말이 이래서 그러는구나. 진짜 말 부활이 진짜 이- 그런 애매하다.
카마실비아 진영의 지휘관 카마실비아 진영의 지휘관 전술이 발동됩니다.
야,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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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오케이.
성소를 점령해 성소를 차지했습니다.
뭐야, 근데 이거?
성소를 빼앗겼습니다.
샤이인가 전부 다? 방샤이 같은데? 맞네. 방셋은. 아,
성소를 점령하여
오케이. 육성소 칠, 육, 칠. 어, 아까 오성소 우리가 차지했다고 나왔었었는데. 예, 예, 예. 오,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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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아났어. 좋아, 좋아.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그냥 지나가, 지나가, 지나가.
오딜리타 진영 지휘관 전술이 발동됩니다. 카마실비아 진영
어! 튕겼어. 자, 다시 접속.
소를 점령하여 지휘관 전술이 발동됩니다.
어, 그 위치에서 나오네. 어, 위치렉이다, 이거. 오케이. 나 어디야? 여기, 여기.
오딜리타 진영 지휘관 전술이 발동됩니다.
그것도 위치렉 같고. 분신, 분신이구나, 분신.
임성소를 차지했습니다.
어, 나이스. 제발.
성소를 점령하여 지휘관 전술이 발동됩니다.
다음. 다음 부대, 다음 부대.
오딜리타 진영 지휘관 전술이 발동됩니다.
뭐야, 위에를 먹어? 밑에를 안 먹고?
성소를 빼앗겼습니다.
일성소 가는 거 아닌가? 왜 위에, 왜 위에를 가지? 왜 이를 가지? 뭐가 있는 건가? 와, 공성병기 봐, 씨. 전차, 씨. 아, 이게 지금 이거, 이거 부시는 거구나. 아, 근데 뭘, 아니, 뭐 어딨어? 아, 이거, 이거. 아, 로닌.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뭐야? 정령의 가호. 자, 이거 죽이면은 빛을 잃은 성물.
성소를 점령.
개성소.
오딜리타 진영 지휘관 전술이 발동됩니다.
십 분 동안. 밀고 밀고 들어가, 밀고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뭐야? 이거 전차 안 부셔지잖아. 라인, 라인 따라가야지.
카마실비아 진영 지휘관 전술이 발동됩니다. 카마실비아 진영 지휘관 전술이 발동됩니다. 오딜리타 지휘관 전술이 발동됩니다.
어, 오- 이번에는 좀 약간 힘싸움 느낌인 것 같아. 어, 많다, 많다, 많다. 아니, 근데 이 전차잖아. 내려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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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래, 이거지. 야, 킬 먹자. 야, 여기 이거 다 그거잖아. 로그인 중인 거잖아요, 이거 다. 야, 이거 그냥, 그냥 맞는데, 그냥? 야, 이거 오딜리타가 너무 유리하다, 이번에는. 힘싸움에서. 우르곤 어딨어? 우르곤.
성소를 차지했습니다. 카마실비아 진영 지휘관 전술이 발동됩니다.
나이스. 이제 본진 들어가네요. 오늘 되게 빠른데? <laughs> 야, 나 이거 직접 본진까지 들어갈 줄 몰랐어. 오늘 이렇게, 오늘 템포 진짜 빠르다. 오, 야, 사람 막으러 나, 오, 씨, 막으러 나오는 거 봐. 와, 뭘, 뭘, 몰라간다, 몰라간다, 그냥. 좋아, 좋아.
오딜리타 진영 지휘관 전술이 발동됩니다.
어, 나이스. 자,
오딜리타 진영 지휘관 전술이 발동된 지휘관 전술이 발동됩니다.
들어가는 거라서 광진 쓸 수가 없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몰아가 몰아가. 힘으로 그냥 힘으로 그냥 죽여. 힘으로 그냥 죽여 그냥. 이거 힘으로 그냥 그냥 죽여 이거. <laughs> 이거 야, 이거 렉 때문에 내가 지금 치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어 이거. 쳐 쳐 쳐 쳐. 아, 이거 여기 얘네 그냥 그거구나. 아닌데 유저인데? 유전 유, 엔피씨인가? 뭐지? 유저 같은데? 야야야, 왜 나 다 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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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지마. 올라가자 올라가자. 자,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야, 야, 진짜 빨리 끝났어 오늘. 이거 금방 끝날 것 같은데요? 자, 올라가야죠 이제. 누구 안 오나? 야, 오늘 뭐지? 오케이. 어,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무슨 스킬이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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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인가?
카마실브는 한 조각도 가져갈 수 없다. 적을 섬멸하라.
오케이. 아, 뭐야 여기 여기 킬 먹는 곳이야? 여기 킬 먹는 곳이야? 잠시만요 잠시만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킬 먹는 곳인가? 아! <laughs> 관전 모드. 여기에 근데 그 주인 맹주가, 아, 저기 있구나. 가운데에. 여기는 아니구나. 아, 여기 들어와서 계속 스킬 쓰고 있어도 되겠다. 음, 근데 여기 맵 보면은 요 가운데에 지금 있거든요.
카마실비아 지휘관 전술이 발동된다.
빠른 부활.
오딜리타 진영의 지휘관 전술이 발동됩니다.
말 부활됐지? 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아, 참, 설마, 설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말, 말버그, 말거, 말버그, 말버그. 제발. 아, 탈출. 오케이. 뛰자. 어어? 뭐야? 왜 안 먹어져? 안 먹어졌다. 어, 야, 렉 봐. 와, 렉. 야, 왜, 왜, 왜 이렇게 심해, 렉이.
오딜리타 진영의 지휘관 전술이 발동됩니다.
야, 왜 사람이 아무도 없어? 야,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가는데, 어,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뭐야, 왜 사람이 아무도 없어? 어, 여기 다 있구나. 죽어, 죽어, 죽어. 가운데. 여기 있었거든요, 아까? 어, 여기, 여기거든요, 나르실란? 어. 그냥 나르실란 죽이면 게임 끝나는 거 아니에요? 총사령관? 이거 그냥 치면 될 것 같은데. 왜 아무도 없지? 근데 오딜, 그 카마실비아군이? 나도 그냥 킬 먹을까? 여기서 일억을 쓸 게 아니라
가져갈 수 없다.
다시 들어가 보자. 여기 있으면 유저가 튀어나오거든요?
가져갈 수 없다.
여기서 계속 치고 있으면 되는 거지? 여기서 계속 치고 있으면 되는 거지? <laughs> 아씨, 그냥 상대방 부활지역 점령했는데요? 야, 이번에 밸런스 차이 진짜 좀 많이 심한, 심한, 심한가 보다, 이번에. 아, 나가서 그냥 나르실란 쳐야겠다.
어, 그냥 이번엔 힘싸움에서 그냥 끝났는데?
오딜리카 진영 지휘관 전술 발동됩니다.
야, 이겼어요.
야신의 힘 창대하라.
<laughs> 야, 삼십 분, 삼십 분 만에 끝났어요. 와, 삼십 분 만에 끝났어요. 삼십 분 만에. 오케이. 아니, 근데 다 적대로 왜 바뀌는 거지? 잠깐만, 잠깐만. 죽이자, 죽이자. 어, 모든 유저가 지금 적대로 바뀌었고요. 끝났네요. 우르르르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상대방 팀에서 부활해가지고 이제 다 귀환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저도 그러면은 <laughs> 여행자의 지도를 뜯어가지고요. 가도록 하죠. 일단 그라나로 이동을 해볼게요. 네, 끝났습니다. 어, 뭐지? 엄청 빨리 끝났어요, 이번에. 어, 성터에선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음. 일단 부대는 유지가 되고 있고, 네. 이번에는 힘싸움으로 그냥 이겼네요. 맞아요. 오딜이 너무 셌어요. 그러니까 뭘 해보기도 전에 게임이 끝났어요. <laughs> 야, 이거, 이거 뭘까? 이거는 오늘은, 오늘 되게 신기하다.